일단은 녹번 산골 마을부터. 보라색 도라지꽃이 아주 예쁘게 잘 나올 것 같아요. 관음사를 한눈에 볼 수 있는 곳까지 하늘과 맞닿아 있어요. 자, 현재 여기는 녹번동 2번 출구 쪽입니다. 현재 지하철 1호선이 말썽이라 여기까지 오는 데만 50분이 넘게 걸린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사진가민입니다. 서울의 골목길을 걷다 이번 편은 서울시 은평구 응암 1동에 있는 응암 산골마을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버스 타고 가면서 보니까 벽화도 있고 동네가 괜찮을 것 같아서 한번 와봤습니다. 자, 출발합니다. 저 산꼭대기에는 아파트가 올라가고 있나 본데요. 이거 어떡하죠? 해가 안 떠서 해바라기 어느 쪽으로 가야 할지를 모를 것 같은데, 오늘은 우산을 안 가져왔는데 해가 떠서 정말 다행입니다. 건물 사이로 어슴푸레 산골마을이 보입니다. 와, 산골마을이 양쪽으로 따로 있네요. 응암산골마을이랑 녹번산골마을. 와, 마을 입구에 <laughs> 헛개나무가 아주 커다랗게 자리를 잡고 있네요. 자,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의 등산 수준입니다. 자, 오늘은 카메라 잘 챙겨왔습니다. <laughs> 배터리 충전도 충분히 하고요. 와, 걸어온 지 얼마 안 됐는데 옛날 집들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가파른 계단도 있고요. 계단을 올라갑니다. 우와, 매미 소리도 들리고. 비 오는 날이라 낮술을 한잔 하고 술 좀 깨고 왔더니 벌써부터 땀이 뻘뻘 흐릅니다. 경상도에서 향신료로 쓰는 방아가 있네요. 아, 발길 닿는 대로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헐, 막다른 골목일까요? 저 건너편에 응암산골마을이 보입니다. 꼭대기에는 아마 절도 하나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시간이 되면은 저 꼭대기에 있는 전망대까지 오늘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에는 생태다리도 하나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자, 마을 뒤편으로는 등산로가 보입니다. 어디로 갈까? <laughs> 와, 완전 정겨운 모습입니다. 고양이 한 마리와 빨래. 자, 막다른 골목이라 다시 내려가는 동안에 응암동의 유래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응암동은 마을 뒷산 백련산 자락에 있는 커다란 바위의 형상이 마치 매가 앉아있는 모습을 닮아 매바위골이라고 이름하였던 데서 유래가 되었다고 합니다. 1949년에는 서울시에 편입되어 서대문구 응암리가 되었다가 1979년에 드디어 은평구 응암동이 되었다고 합니다. 자, 왔던 길을 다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한동안 계단길을 안 걸었더니 이제 무릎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곧바로 다음 길로 이동합니다. 자, 여기는 녹번동입니다. 이렇게 대문 앞에 귀여운 인형도 만들어 놨네요. 예쁜 꽃들이 바깥에 이렇게 화분에 담겨져 있습니다. 정말 낭만적이지 않나요?
그러니까 먹을 것만.
수세미를 발견했습니다. 오, 정말 크다. 벽 따라 이렇게 굽어 있어요. 바닥이 개선 사업을 통해서 자, 어르신이 알려주신 이쪽 왼쪽 길로 올라갑니다. 길이 정말 예쁘네요. 벽돌로 만든 계단길을 따라 올라갑니다. 와, 뒤를 돌아보니까 이렇게 파란색과 초록색 기와지붕이 아주 예쁘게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와, 오래된 굴뚝 있는 집도 있고요. 올라가 가봅시다. 어떤 게 나올지. 저도 처음이라 설레네요. 아, 여기가 마을 회관인가 봅니다. 녹번 산골 드림. 동네가 조용하고 정말 예쁩니다. 와, 벽화가 하나 있습니다. 호박 덩쿨과 지붕이 아주 조화를 잘 이루고 있네요. 요 위쪽으로 산책로 비슷한 게 있는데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공터가 하나 있는데 주차장으로 이용되고 있습니다. 이쪽 녹번동 마을 뒤편으로는 등산로가 북한산으로 이어지는 곳입니다. 왔던 길로 돌아가기는 뭐하니까 이쪽 옆길로 내려가겠습니다. 와, 호박꽃을 보니까 호박꽃 튀김과 호박잎 쌈이 생각납니다. 된장찌개에다가 호박잎 쌈. 야, 생각만 해도 군침이 돕니다. 참매미 소리가 들리네요. 맴맴맴맴. 이쪽 뒷길로 따라가면은 우수 조망 명소가 하나 있나 봅니다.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비가 올 것 같아서 좀 위험해서 오늘은 패스하겠습니다. 더군다나 멧돼지도 나온다고 하니까 혼자서 올라가기는 좀 부담스럽네요. 우수 조망 명소가 아마 저 위에 있을 것 같아요. 자, 일단 녹번 산골 마을은 촬영을 다 마쳤고요. 다음 응암 산골 마을 가는 입구까지 순간이동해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동!
사진가 민 채널에서 구독과 좋아요가 많이 올라갈 것을 예상합니다.
여기가 6차선 도로라 신호등이 별로 없어요. 한참 걸어왔네요. 저기에서 길 하나 건너오는 게 왜 이렇게 먼지요. 드디어 응암 산골마을이 시작되는 부분까지 들어왔습니다. 차 소리가 무지 시끄럽네요. 온동네 프로젝트 응암 산골마을 1호. 와, 집 올라가는 계단이 정말 예쁩니다. 이렇게 집 바깥 벽에 예쁜 그림도 그려 놓았고요. 와, 벽에 그려진 벽화가 정말 리얼합니다. 여기에 보면은 실제 산세의 모형을 갖다 놨습니다. 아, 귀여워, 토끼. 밤에는 조명도 켜져서 이쁠 것 같아요. 이렇게 화단에 정말 예쁘게 잘 꾸며놨네요. 와. 아, 여기도 토끼 그림. 여기는 대왕 토끼. 와, 그림이 진짜 리얼합니다. 파란색 지붕과 대파. 와, 정말 예쁘게 대문도 만들어졌고요. 이건 장미꽃인가요? 해당화 같은데 영상으로 보면은 잘 안 보이겠지만 나비는 실제 나비를 만들어서 붙여놓은 겁니다. 여기는 접시꽃과 나비 그림. 정말 골목길이 꽃길입니다. 아, 귀여워. 다람쥐가 코스모스 꽃을 들고 있습니다. 쟤는 청설모. 은평구청 공원 녹지과에서 이렇게 예쁘게 마을을 꾸미고 있나 봅니다. 어떤 분이 그렸는지는 몰라도 와, 벌이 진짜 같아요. 와, 여기는 나무 계단이 쭉 이어져 있는데 어디로 연결이 될까요? 여기 계단에서는 사진 찍으면 아주 예쁘게 잘 나올 것 같아요. 배경도 이쁜 것 같고요. 전체 전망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아주 가파른 계단을 끝까지 올라왔고요.
자, 관음사라는 절에 도착했는데 문이 열려 있어서 한번 살짝 들어가 볼까요? 구경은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괜히 민폐가 될 것 같아서 밖에서만 구경을 하겠습니다. 다시 뒤로 연결되는 계단을 따라 올라갑니다. 역시 관음사라는 절답게 이렇게 뒤편에는 관음상이 하나 버티고 있습니다. 얼레리 쟤는 꿩 같은데? 까투리다! 따라가 보겠습니다. 쟤네들은 지금 못 날기 때문에 잡을 수 있거든요. <laughs> 아! 와, 까투리 덕분에 이렇게 관음사를 한눈에 볼 수 있는 곳까지 오게 됐네요. 와, 막 온몸에 땀이 막 <laughs> 홀딱 젖었네요. <laughs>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일단 여기까지 왔으니까 저 꼭대기까지 한번 걸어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전망대까지 화이팅! <laughs> 다행히 나무 계단이 잘 만들어져서 올라가는 데는 지장이 없을 것 같습니다. 한번 가보는 거죠 뭐. 생각보다 빨리 올라왔습니다. 여기서 보니까 녹번 산골마을이 한눈에 들어오네요. 저 멀리는 북한산이 안개 속에 쌓여 있고요. 쪽두리봉과 향로봉, 비봉, 문수봉은 아예 안 보이고요. 이까지 올라오는데 고생은 좀 했지만 올라온 보람이 있습니다. 와, 바람도 아주 시원하게 불고요. 그동안 났던 땀을 좀 식힐 수가 있을 것 같네요. 자, 오늘은 녹번 산골마을과 응암 산골마을 그리고 백련산 자락에 있는 전망대까지 걸어보았습니다. 막판에 아주 시원한 바람 덕분에 속이 뻥 뚫리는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사진가민이었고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북한산이 정말 높기는 높나 봅니다. 하늘과 맞닿아 있어요. 할 수 없이 왔던 길로 다시 돌아가야겠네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